아이의 눈에 맺힌 눈물은 무얼 의미하고 있나? 어떤 슬픔인지 난 몰래 서럽게도 우네. 아직은 아름다운 꿈속에 인형 같은 환한 미소, 순수한 마음으로 하얀 세상을 느껴야만 하는 너인데, 지금야 위험한 가늘 널 보면 내가 서글퍼. 그래 힘들겠지.
가까운 국민들을 태운 대형 여객선 세월호가 차갑고 어두운 바닷속으로 침몰한 후 속절없이 시간만 흘러간다.
하지만 힘이 되어줄게.
기적을 간절히 기원하면서도 울분을 억누를 길이 없어 나는 묻는다. 이게 나라인가? 서해 회류 사건과 천안함 사건을 겪었는데도 국가의 재난관리 시스템이 있는지도 모르겠고 인명구조 장비, 인력 등이 나아졌다는 것도 느낄 수가 없다. 그때의 막막함과 절망감을 똑같이 다시 느끼고 있다. 무슨 나라가, 무슨 정부가 이런가. 이번 참사는 우리 사회 권위의 실상을 적나라하게 보여준다. 운항과 안전에 1차적인 책임을 져야 할 선장과 항해사 등 권위자들은 그 권위를 자신들의 생명을 지키는 데 썼다는 비난을 피하기 어렵다. 대통령과 총리로 대변되는 정부의 권위, 진실의 창이라는 언론의 권위 역시 완전히 바닥으로 떨어졌다. 이제 어느 국민이 대통령과 정치인의 말, 정부의 발표를 신뢰할 것인가? 나는 소원한다. 세계에서 가장 많은 배를 만드는 나라가 아니라 가장 안전한 배를 만드는 나라. 장난감 같은 무인기를 핑계로 최첨단 대공 시스템에 천문학적 돈을 쓰는 게 아니라 바다에 빠진 국민의 생명을 구하는 최첨단 인명구조 시스템 개발에 수조 원의 돈을 쓰는 나라. 아이들 살려달라고 학부모가 대통령 앞에 무릎 꿇는 나라가 아니라 아이들 지켜주지 못해서 죄송하다며 대통령이 국민 앞에 무릎 꿇는 나라를 이제 교사가 아닌 국민으로서 내가 소원하고 사랑하고픈 대한민국이다.
지켜줄 거야 내 곁에서.
우리 함께, 우리 함께.